입양하고 싶어 미치겠는데 왜 국가, 그것도 규, 규제가 너무 심하지 않니? 그럼 입양 못하게 해, 국가가. 어? 입양한 다음에 딱 세 명이 사인 코사인 탄젠트 더 블랙. 아니 그건 농담이지만 입양이 안 된다. 그, 그 양 부모가 다 있어야지 입양이 가능하더라고요. 또 우리 엄마는 우리 또 내가 뭐 입양할까 그러면 씨! 막 이러면서 어? 네가 뭐가 부족해서 애를 <laughs> 입양하니 네 애를 가져야지 막 이러는데 그게 지금 중요한 얘기가 아니라 사인 어, 아, 내가 무슨 얘기하다 그랬지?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? 아, 지금은 여러분 일 년이 되게 커 보이지만 나중에 서른 살 넘으면 일 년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. 어? 일 년을 잠깐 쉬어도 돼요. 나중에 가면 막 그 국회의원들 불출마 선언한 다음에 사 년 동안 잠자코 있고 막 이러잖아요. 어? 비슷해요 정말. 한 일 년, 지금은 당장은 되게 힘들어. 그게 일 년이 되게 커 보이지만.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어른 되고 한 서른 살 넘으면 야, 재수하는 거랑 그냥 현역에 들어간 건 그게 무슨 의미, 아무런 의미 없어 라고 얘기하는 게 진짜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야. 그 일 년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. 이 년도 아무것도 아니고 삼 년도 아무것도 아니지 사, 사, 사실. 근데 그 일 년 동안 한번 이십 년 동안 살았을 때 한번 가장 한번 테스트 해보는 거지. 수학이 제일 싫었다 그러잖아요. 근데 지금도 싫어요 이런 게? 싫지 않잖아. 그치? 할만하죠. 그게 여러분 잘못 시작해서 그래. 선행학습해서 그래. 난 그렇게 생각해 정말. 어? 뭐 모르면 때리고 답 안 나오면 혼나고 빨리 푸는 방법 익혀야 되고. 그래서 수학이 싫은 거지. 알고 나면 별 얘기 아니라니까. 이제 이러면 되는데. 두 번째 이야기는 이거와 같습니다. 자, 다